안녕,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이번 주는 아주 아주 무서운 이야기였죠. 소돔과 고모라 땅에 불이 내렸어요. 그리고 뒤를 돌아보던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었대요. 오늘은 말씀을 기억하며 입체 그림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먼저 외곽선을 따라 가위로 자르세요. 빈 부분을 색연필로 색칠하세요. 접는 선을 따라 접으세요. 짜잔! 입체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소돔과 고모라의 모습이 처음에는 이랬는데 아이고, 죄를 회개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입체 그림으로 보여주면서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전도해보면 어떨까요? 그럼 다음 주에도 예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안녕!